형 이거 차에 타봐요. 차에 타봐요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저기 집에 하나 있고 그 왼쪽 집.
네. 여기 앞에 한, 한 마리나 두 마리 있어요.
왼쪽 집에 둘.
여기 연막 쪽에.
이거 아, 연막 한번 돌게요.
네.
밟아.
어, 잠깐, 잠깐.
어디지?
보임?
아니, 아니요. 연막 안에 있을 텐데.
왼쪽으로 돌았나? 그럼 다른 애랑 싸우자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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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밟아, 밟아, 밟아. 밟아.
너무 좋아.
<laughs>
늘 새로워. 늘 짜릿해. 이쪽은 안 보이고.
연막 간다.
이거 그냥 장갑차로 밀어도 되겠다.
사 대 삼, 사 대 삼, 사 대 삼. 저기 나무 뒤에, 나무 뒤에, 나무 뒤에.
나무 뒤에, 나무 뒤에, 나무 뒤에. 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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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수 있어? <laughs> 안 죽어, 저게?
<laughs> 아, 속도가 안 나서 안 죽었나 봐요.
위에 뛴다.
<laughs> 어, 아파, 아파, 아파.
<laughs> 저 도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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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피하면서, 도피하면서.
자기, 자기장, 자기장 아파.
저 그냥 잡을까?
네, 잡아요.
잡았어. 오케이. 집에. 이렇게 두 명. 아니, 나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얘 기절이야.
예.
한 명 남았어. 안 아파? <laughs> 저 위에 한 명, 저 위에 한 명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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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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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지금 속도에서 그냥 내려도 돼요.
야, 밀어, 씨.
그냥 내려도 돼요. 이 속도에서.
우후!
<laughs> 개사기다, 진짜.
아, 얘네도 보급팀이었네.
개사기다, 이거.
참.
와.
너무 재밌.